안녕하십니까, 곱쟁이입니다. 배달 전문점 자리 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음, 배달 전문점을 차리기 전에 상가를 먼저 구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보통은 이제 아이템을 정해 놓고 이제 상가를 많이 계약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배달 전문점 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찾냐? 일단 제일 간단하고 쉬운 방법은 네이버에 부동산이라고 이제 치고 들어가서 조건 검색을 이제 상가로 하면은 내가 원하는 이제 액수 맞춰서 보증금이랑 다 그게 이제 조건 검색이 돼요. 어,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셔서 상가로 조건 검색해서 찾으시는 방법. 그리고 이제 내가 원하는 지역에 이제 그 매물들을 이제 봤다면은 그 해당 매물을 올려놓은 부동산이 있어요. 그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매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어, 가서 이제 매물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만 보지 마시고 이왕 이제 움직이는 거 몇 개 리스트를 추려서 매물을 여러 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직접 부동산에 방문을 해서 내가 원하는 조건을 이제 부동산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상가를 찾는 방법입니다. 인터넷보다 어, 직접 부동산에 방문하는 게 훨씬 매물은 더 많을 거예요. 아마 귀찮아서 어, 인터넷에 안 올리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직접 발품을 팔면 어, 매물은 훨씬 더 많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디 동네든 배달 전문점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있어요. 주변 부동산 가서 한번 내 조건을 먼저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매물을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 누구나 다 아는 자리를 구하는 방법인데, 그거 말고 이제 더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배달 전문점이잖아요. 배달 전문점. 배달 전문점은 이제 그 매장에서 손님을 받지 않고 그냥 배달만 보내는 가게라서 굳이 비싼 자리, 비싼 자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월세가 저렴한 곳, 최대한 월세가 저렴한 곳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매물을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눈이 막 삼십만 원짜리보다는 사십이 좋고 사십만 원짜리보다 오십만 원이 좋긴 해요, 확실히. 그렇지만 배달 전문점은 무조건 월세 저렴한 곳. 아마 대다수 분들이 첫 창업이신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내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돈이 어느 정도 이상은 들어요. 그래서 일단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월세는 최대한 저렴한 곳으로. 보통 이제 일주일 안에, 어, 한 뭐 며칠 안에 자리가 구해지면 좋겠지만 찾다 찾다 보면은 매물이 없어서 한 달에서 두 달 가까이 이제 걸릴 경우도 있습니다. 배달 전문점 자리를 이제 알아볼 때 빨리 이제 구해지면 또 좋겠지만 그 한 달, 두 달 빨리 가게 오픈한다고 해서 그것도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쿠팡이츠 주문. 쿠팡이츠 주문.
최대한 구석진 곳, 발품을 많이 파셔야 돼요. 많이 팔아서 최대한 구석진 곳으로 자리를 찾아보세요. 상가를 또 보다 보면은 테이블이 또 한두 개 내가 배달을 하려고 했다가 어? 한 팀, 두 팀 홀손님 받아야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첫 배달 전문점을 창업하려 하시는 분들은 테이블이 한두 개 놔져 있으면은 약간 욕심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욕심 부리지 말고 배달 전문점 딱 배달만 하는 것도 아마 나중에 또 벅찰 거예요. 홀 한 테, 한두 테이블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배달까지 꼬이는 상황도 생길 거고. 아, 근데 얘기가 잠깐 샜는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배달 전문점 매장 구할 때는 최대한 저렴한 곳으로, 최대한 저렴한 곳으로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발품을 많이 팔면은 끝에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발품을 많이 팔아라. 자, 정리하면은 첫 번째, 네이버로 먼저 손품, 손품을 팔고, 두 번째, 직접 부동산에 방문해서 발품 파는 거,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월세는 최대한 저렴한 곳으로, 최대한 저렴한 곳 찾으면 있습니다. 최대한 배달 전문점 월세는 저렴한 곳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배달 전문점 자리 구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간단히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